갓맨 에세이 중대장과 대통령. 군대 경험이 있는 분들은 계급 세계의 생리를 알 것입니다. 나이가 어려도 계급이 높으면 반말이 허용되지 않습니다. 더구나 하급자가 상급자에게 무엇을 지시하거나 요구하는 일은 흔치 않습니다. 그런데 만일 중대장 정도 되는 사람이 군 최고 통수권자인 대통령에게 사람을 보내어 자기 집에 와서 무엇을 좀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은 생각할 수 없는 일입니다. 더구나 그것이 자기 자신도 아니고 자신의 집에서 일하는 사람의 필요를 채워달라는 것이라면 이 사람이 정신이 제대로 된 사람인가 의심받을 만할 것입니다. 그런데 아침에 성경을 읽다가 대통령 그 이상의 지위에 있는 분이 중대장급의 하인의 필요를 채우는 장면을 보았습니다. 누가복음 칠 장을 보면 백부장의 하인이 병들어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님을 자기 집에 오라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예전에 이 대목을 읽을 때는 그냥 그런 일이 있었나 보다 싶었습니다. 성경에 예수님이 병 고친 대목이 어디 한두 군데이겠습니까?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의 아들이시지만 이 우주의 주관자이시며 그야말로 최고 사령관이시고 백부장은 말 그대로 백 명 정도의 지휘관일 뿐이라는 사실을 본 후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가셨다. 육 절 이 말씀이 누려졌습니다. 위 구절은 그야말로 대통령급이 중대장급이 보낸 사람을 따라 나선 셈입니다. 그것도 중대장 본인이 아닌 그 집 허드렛일을 맡아 돌봐주는 사람의 필요를 위하여. 그러나 그 후 장면은 백부장이 제정신이 돌아온 듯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. 즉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인식을 토대로 그런 분이 자기 집에 오시는 것을 감당키 어렵다며 그저 말씀만 하시어 치료해 주셔도 황송하겠다는 백부장, 그리고 그 태도를 칭찬하시는 예수님.
이와 관련되어 아침에 빛비침 받은 집안 이야기를 하나 해야 할 듯 싶습니다. 딸아이가 집에 있을 때 어떤 때는 아내가 여보, 딸에게 물 한 잔 따라 주실 수 있으세요? 라는 부탁을 해올 때가 있었습니다. 예수님처럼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능력은 없지만 공부에 지친 딸아이에게 물 한 잔 떠다 주는 일은 제게 그렇게 힘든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볼 때 저는 어른이라는 권위를 세우고 가장이라며 무게는 잡을 줄 알았지만 사랑함으로 자녀의 마음을 만질 줄은 몰랐음을 알게 되었습니다. 한참 사춘기 때는 아빠는 남들에게는 잘하지만 가족들은 덜 사랑하는 것 같다며 아빠의 관심을 받고자 했던 때도 있었는데 제가 자존심과 권위의식을 버리고 아내 말에 순종하여 물 한 잔을 떠가지고 다가가서 얘야, 물 한 잔 마시고 하렴. 아빠가 딸 사랑한다 라고 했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이렇듯 말씀은 늘 우리를 비추어 우리의 부족을 폭로합니다. 그러나 이런 종류의 빛은 죽이되 또한 살리는 빛비춤입니다. 이 아침에 겸손하고 온유하신 예수님의 인성을 또 만집니다. 아멘.